근데 미안, 친추가 안 돼서 초대를 못 보내겠다.
야, 효림아.
<laughs> 알아서 들어와.
야, 나 솔직히 나 몇 살 같냐?
<laughs>
딱 봤을 때.
오빠?
어.
한 24?
오케이. 우리 캐리해줄게.
나는
만약에 한 22?
거짓말 치네 이거.
아, 씨발.
<laughs> 아니 형, 아 왜 내 22살에 갑자기
왜 안 받아주냐고.
너무 신뢰도가 확 떨어졌어, 거기서.
의심을 품어? 어?
아니, 친추 좀 받아줘.
갑자기
왜 의심을 품냐고.
초대를 못 하잖아.
이거 내가 캐리할 것 같아. 우리 탱라인 많아가지고.
오케이, 가보자.
오케이. 나 그러면은
초반 형 1렙 설계, 1렙 설계부터.
뭐야, 지금 개빡세게 하는데?
화이팅 화이팅.
어차피 얘네가 밀어줄 거야.
못 밀겠네.
얘네가 밀어주네. 알았어. 경험치만 먹어 일단. 미니언이랑 두턴 뭐다 이거.
아.
와드 지워줬고.
거기 와드야 삼거리. 나티형. 형 걸렸다.
나 나가는 것도 있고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거 조심해.
아, 왜 저래?
경험치 먹어 경험치. Bottom dive 안 돼 얘네.
어.
아래.
응. 난 근데
막타 최대한 잘 챙기는 느낌으로.
아, 상대계가
너무 쫄지 마. 우리 A견 싸우니까. Bottom 싸움 2대2는 무조건.
용화도 하나 해주면 이제 집 갔다 털이지 이제. 나 아래쪽 갈게.
응.
Bottom 조심해, bottom 조심해봐 지금.
미안해, 미안해.
킨드 아래 갈 수 있대.
아니야 얘네 개피야. 집이야 집이야 집.
아무기 살짝 살짝 쳐봐.
킨드 top, 킨드 top. Top 죽은 거 같다 이거.
죽었어? 밀어봐. 이거 집 못 가게 해봐.
살았어 살았어. Top 살았어.
집가 귀한 귀한 귀한.
나 살았어. 킨드 top 4렙.
아,
세라핀? 노플 노플. 세라핀 노플?
나이스!
이지 노궁, 이지 노궁.
봐도 돼. 나 봐도 돼. 갈 수 있어.
쟤 근데 궁 있어서 시야 다 있을 거긴 해.
어.
나 문장 한번 try 해볼게.
아, 온다 나 보내 이번에.
간다. 나왔어?
아. 얘 궁풀 다 있어 재훈아.
어 그거 나 생각하고
나이스 잡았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재훈.
아이고 스턴 스턴.
아이고.
아이고 왜 안해.
야, 야, 뭐야, 나, 아, 실수했다. 아, 너 잡을 줄 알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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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보여.
디테일각 잡아도 되긴 해. 나이스. 나이스, 나가는.
근데 잡았고.
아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많은.
아 죽었다 죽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라인 박아서 괜찮아.
라인 바꿔 죽었어.
라인 박아.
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나야 나야 텔 안 타는 게 좋아. 라인 크다.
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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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썼어.
아 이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거 세라핀 노플, 세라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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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핀.
세라핀 잡아 세라핀 잡아.
세라핀 봐 세라핀만
세라핀 잡았어, 잡았어. 세라핀.
신드라가 먼저 가기는 해.
세라핀만.
나 궁 2초 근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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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텔 안 탄다. 나 텔 안 탈 거야.
나이스.
어, 안 타도 돼, 안 타도 돼.
여기 와드.
미드 미야.
킨드 top인가 보다 이거.
보였다.
어, top인 것 같아.
좀 top이다.
늦게 살아있어.
야야 봐줘봐. 위쪽 봐줘봐. 위쪽 궁 봐줘봐.
말파 노플.
알려, 궁.
응. 아직
노궁 말파 노궁 말파
안 해도 돼.
궁거리 안 돼. 아직 궁거리
노궁.
나 바로 용 칠게.
안 돼.
어 용쳐.
어.
말파 노궁이야.
용 칠 거니까 효빈이 아래쪽 무빙 칠 필요 없고 여기 전력 이거 지킬 생각해봐.
말파 노궁이야
어.
나 바로 오케이.
말파 노궁. 야 내가 먹을게 이거.
가는 중.
근데
킨드
킨드 여기.
여기.
위에 있다.
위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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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top top.
오케이.
아직 노궁일 거야 아마도. 재훈이랑 붙어줄게 나.
싸움 봐도 돼. 나 메가나래야.
어, 재훈이 거.
세라핀도 왔어 이거.
나 내 위치 들켰어. 여기 와드 핑와 두 개야.
음.
킨드 저기 있다.
세라핀 없어. bottom이야 bottom.
아, 나 죽었다.
일단 뱅보 죽었고.
다이브는 안 되고.
죽었어. 괜찮아. 킨드를 봐, 킨드. 킨드 이거 보거든?
아, 세라핀 노고, 세라핀 노고.
형.
이거 신드라 미야, 신드라 미야,
킨드 top.
킨드 봐도 돼.
신드라 미야.
아, 쏘리, 쏘리.
근데
있긴 해.
야,
이거
만약에 하면.
궁은이라 나 몸 되거든?
궁 돌았을 거야. 말파도 궁 돌았을걸?
이거 원콤에 죽이자.
이걸
말파 궁 있다.
킨드 원콤 원콤.
말파 궁 있다.
죽여야 돼, 이걸.
내가 보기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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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즈궁 썼어, 이즈궁 썼어.
좀 빠지면서 봐야 돼. 빠지면서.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나 몸 다 됐거든?
Nice.
나이스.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다시.
천천히 다시 쿤다 쿤다 쿤다가 쿤다가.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아 잠깐만.
나 집 가?
나 탱 맞았어. 안돼 안돼.
어, 나 피 없어, 피 없어.
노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함정 좋았다, 이거.
Nice nice nice.
공부 나이스. 궁 클리어 잘했다, 방금.
킨드 노플, 킨드 노플. 이거 신드라 노텔.
이거 한번 try 해줄게. 이번 웨이브 먹을 때.
어.
이거 마능이 내려오는 턴에 미드에다가 전령 풀게 마능아.
신드라 스펠 없어.
오케이. 이거 나 천천히 천천히 돌아봐.
어, 신드라 좋아. 봐도 될.
이거 나도 안 보여줄게 이거.
이거 표식, 표식.
이거
그럴 수 있어.
미포 와드 있음?
잡을 수 있다. 돌면 잡을 수 있나? 잡았다. 돌아봐.
Go go.
돌아봐 돌아봐.
Go go.
나 피 없다.
애들 다 안 보이긴 해. 지금 미니언 다 안 보여.
궁만 빼자, 일단.
인지해봐.
응.
얘도
궁만 빼도 돼, 이거. 궁 없나?
이즈 미드, 이즈 미드. 이즈 미드.
잡은 듯? 궁 없으면 잡은 것 같은데?
이즈랑 세라핀 미드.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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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뱅보 조심하고.
아, 조심할게요. 아, 이발 안 잘릴게요. 여기 킨드레드.
이거 미드 안 무빙해. 미드 안 무빙해.
공 10초야, 공 10초.
지금 가도 돼, 가도 돼.
미드 밀리지마 뱅보야. 미드 밀리지마 뱅보야. 미드 가 미드 가.
나 공 없어, 나 공 없어.
가 미드 가 미드 가.
아직 공 없어.
이제 풀만 빼자, 이제 풀만 빼자.
킨드 킨드 킨드. 야 이거 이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궁 쓰지 말걸.
빨면 돼 빨면 돼.
아.
세라핀 노궁.
말파 궁 있어?
있어.
이거 2차 다이브 해도 돼, 다이브 해도 돼.
말파 궁 있어 있어.
다이브 해도 돼, 이번에 이브에. 나 킨드 궁만 생각하자.
알리 알리.
간다, 간다, 간다,
킨드 봐,
신드라 옆에
간다.
킨드 봐.
온다.
킨드 봐야 돼, 킨드.
킨드 킨드부터 킨드부터.
킨드부터 나 탱이야, 괜찮아.
아, 나 궁 막혔어. 아, 킨드 필.
옆에 신드라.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빠지면서 빠지면서
여기까지만.
빠지면 돼.
나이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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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신드라 봐도 돼.
용가자, 용가자, 용가자,
가자. 빠지고 용,
봐도 돼 봐도 돼.
용가자, 용가자.
빠지고 용.
신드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신드라 궁 있어.
용가자, 용가자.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신드라 궁 있어. 신드라 궁 있어.
빠지면서 빠지면서 보자. 빠지면서 보자.
신드라 궁 있어.
어. 갈리오 디테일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갈까?
이팔로 가도 돼.
아니야, 잠깐만.
이거 내일 찍어봐.
좀 천천히.
어.
뒤태 찍힌 거 콜 됐나봐.
어.
나 플래시 돼. 간다.
간다?
나 간다.
이제 앞비전 이제 앞비전 이제 앞비전.
오케이. 쭉 가.
신드라 잠깐만.
아, 씨발.
에 빠져 천천히 빠지면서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봐 빨리지 마봐.
이러면 살짝 빼, 살짝 빼야 돼, 살짝 빼야 돼.
딱 빠지고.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안 돼.
쏘리, 잘못했다, 내가.
야, 다시 빠져봐 다시 빠져봐 다시 빠져봐. 괜찮아 다시 빠지면 돼. 아, 말파 노궁 말파 노궁 말파부터 말파부터 말파 노궁 말파 노플 말파 잡아봐.
말파 잡았어. 말파 일단 잡았어.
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여기, 여기.
나 궁 썼어, 나 궁 썼어.
힐 있냐? 힐 있냐? 힐 있냐? 어, 나이스.
어, 힐 썼어, 힐 썼어.
나 점프 3초 점프 3초.
나이스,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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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줘야 돼.
이거 갈리오 공 봐줘. 알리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알리 박아도 돼.
응.
박는다.
앞에부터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는다. 나 박는다 했어.
응.
이거 방대 방대 갈리오 공 써주고 갈리오 공 써주고. 세라핀 노궁 세라핀 노궁.
이즈, 이즈, 이즈.
나 궁 썼어, 나 궁 썼어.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봐줘. 이즈 노플.
말파 노궁 말파 노궁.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욕 먹고, 바로 먹고 다 먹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쟤 노플이야.
와봐, 와봐.
내가 먼저 문대 줄게.
잡았어.
나이스.
욕 먹어, 욕.
어떡해.
야, 킨드 봐. 킨드 볼게. 킨드 볼게.
보자, 보자, 보자.
아니, 나도 킨드 봐줄게.
킨드
갈리오
킨드 봐.
봐봐.
텔 봐, 갈리오 텔 봐, 갈리오 텔, 미드 텔.
킨드 봐봐. 킨드.
위로 탔다, 위로 탔다, 나.
일단 얘 잡았어. 바로 가자, 바로.
오케이.
바로 가자. 어차피 못 밀어, 이거. 그러니까 다랑이는 알아서 하고 우리가 리신 쪽으로.
반대편 신경 써. 이거 미드가 안 걸린 제일 중요해. 미드가 너가 아래 관리 좀 와봐.
내가 안 걸리 계속 할게. 킨드 오른쪽 무빙, 킨드 오른쪽 무빙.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아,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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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드.
아, 괜찮아. bottom이다, bottom이다 이거.
쪼인다, bottom, bottom. Bottom 궁, bottom 궁 맞아, 궁 맞아, 궁, 궁, 궁. 갈리오 궁, 갈리오 궁.
나 못 가줘. 난 못 가줘. 나 너무 멀어.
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와봐, 와. 뱅보 와, 뱅보 왜 안 와?
가는 중.
4대5다 얘들아. 잘 싸워.
야, 이거 봐, 뱅보야. 잡았고.
나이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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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다랑이 봐줘, 다랑이, 다랑이 봐줘.
음. 나이스, 살았다.
나이스.
살았어.
이즈궁.
이번에 한번 나 봐올게. 봐줘 이번에.
킨드 비전 없다. 빠졌어 살짝.
오케이, 이번에 봐줄게.
이즈 비전 어때?
잠깐만, 이번에 봐봐.
음.
봐봐, 봐봐.
이즈 no 비전.
이제 풀 빠졌다. 신드라부터. 이제 풀, 이제 노플. 타워, 타워 봐, 타워 봐. 다시 빼고 타워 봐. 다시 빼고 타워 봐. 이제 풀 이제 빠졌어. 킨드, 킨드.
나 궁 3초.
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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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있어, 그냥 궁 갈겨.
타워 넥스, 넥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존나 도망다녀, 그냥.
어디 그 아니 언니는 그거 말한 거야? 그렇게.
맞아, 맞아.
아, 나.
네. 노틸 안 보여요. 노틸 안 보여.
노트 여기 있었어.
초디미는 계속 미드 밀고 윈드 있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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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노플이다 이거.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빼고 있어.
텔 타줄까?
아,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빼봐.
저거 누구 킨드 간다, 킨드 간다.
뺄 수 있어.
이번에 텔 타든가. 텔 타자. 텔 타자. 타봐, 타봐. 뒤에 빠져서. 나 왔어.
아.
야, 가자, 가자, 가자. 킨드 봐야 돼.
이거 마오 노플, 마오 노플, 마오 노플. 킨드 봐, 킨드 봐, 누나 킨드 봐.
갈게. 아, 좀 늦었다. 빨리 갈게.
이제 올라와. 이제 올라와.
뒤에 이거 4대5 빨리 해야 돼.
멀긴 한데.
킨드 노플. 킨드부터 먹어.
빠져야 돼, 이제. 잡고 빠지자.
킨드부터 빼. 빼, 빼, 빼.
빼, 빼, 다, 난 빼, 나 다 빼, 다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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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제 올라왔어. 이제 올라왔어.
나이스. 빼봐, 빼봐, 빼봐.
아, 죽을 듯?
빼, 쭉 빼, 쭉 빼.
Bottom 딱 밀어봐.
bottom 쭉 밀어, bottom 쭉 밀어.
쭉 밀어봐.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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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냥 나 버려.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
아, 내가 이거.
아, 속으로 끌려 있네.
아, 나 죽을 뜻이라 했는데.
아니, 이즈 노틸이 저렇게 빨리 올라와?
쏘리. 아이고.
아,
아, 빼야 돼, 쭉 그냥 쭉 빼, 쭉 빼.
궁극기 있다? 지금 줄. 일로, 일로. 아, 잠깐 나 멀어. 살짝 멀어. 가고 있긴 해.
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빠지면 돼, 관문.
아, 씨발, 관문 걸렸어.
뭐야.
살짝
빠지면서 봐야 돼.
아.
이제. 아, 이거 그냥 5대5 안 돼, 지금. 그냥 사이드 돌아야 돼.
어씨, 죽을 뻔. 마오 bottom이야.
해도 돼, 해도 돼. 진짜 해도 돼. 가자, 텔타, 텔타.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봐.
좋아. 타워 밀면서, 타워 밀면서 갈려봐.
이거 노플, 노플.
노플이야, 노플.
갈려봐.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바론?
나이스, mid 더 봐, 더 봐, 더 봐.
바론? 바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론 되냐?
바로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바론 뒤에 돼? 이거 나 관문 있으니까 관문 타고 도망가는 느낌으로.
뒤 온다, 애들 온다. 나 노궁이야.
야, 딜러, 딜러, 딜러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질러, 질러.
이즈궁 피할 생각해봐.
안으로 들어와, 뱅보야, 안으로 들어와.
이즈궁 피할 생각해봐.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
우리 도망갈 생각, 도망갈 생각, 도망갈 생각.
뱅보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뱅구야!
먹고 째자, 먹고 째자, 먹고 째자, 먹고 째, 먹고 째, 그냥 먹고 째.
그냥 먹어, 먹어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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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먹고 째.
빼야 돼, 빼야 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일로 와, 일로.
어, nice, nice, nice,
넘어오면 죽이고.
이주공, 이주공, 이주공.
nice.
이제 공 피하고. 나이스.
안 돼.
이거 좋아. 이거 완전 좋아, 지금.
그냥 내가 먹을게.
만왕이 먹어라, 이거.
나이스.
Nice.
2번 바론으로 2차는
갈려.
좋은데?
안 할게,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뱅구 뒷보이 잡아. 압박만
빼야
이거 top 미는
살짝.
되나?
거야, top 미는 거야, top 미는 거야, 우리. 오른이 제일 조심하고. top 밀 거야, 우리.
어, 나 뺄게.
mid wave 세면 쳐줄게.
어, 안 빼도 되겠다. 다시 밀게.
나이스.
Top 밀어.
탑 간다, 탑 간다.
Bottom 밀어, bottom 밀어, bottom 밀어. 그 갈리오 노플이야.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응?
이거 리신 내 쪽 안 봐줘도 돼.
윗게 못 따겠지?
아,
윗게 따볼래? 지금? 따고 뺄래?
Easy mid, easy mid.
딸것 같아, 이거 딸것 같아.
내가
빼야겠다. 윗게 못 따겠다. 관문 좀.
우리 최대한 애들 위치 보여줘야 돼, 계속. 쳤어, 쳤어. 최대한 치고 스틸 가는 걸로 느낌으로 하고 bottom 밀어야 돼. 지금 쳤어,
bottom 잡았어.
나이스.
지금?
그 top에서 그 이제 올라올 때 킬 준 게 너무 컸어, 그거.
이제 올라오는지도 몰랐어.
아, 그거 너무 컸어, 그 교전이.
아, 이거 bottom 1kill 따인 거부터 스노우볼 굴러간 거 같긴 해.
저기 원딜이 첼 원딜이어서 첼 원딜도 킬 주면 안 돼서 형이 멘트 안 나갔어도 말을 안 하면 그냥 분위기가 죽어서 그냥 개소리라도 해줘, 형.
맞아.
그래, 겨드랑이 좀 치우고.
그냥 개소리라도 해, 그냥. 욕해, 욕 그냥.
그래.
재훈이 욕해 한번. 내 욕해 그냥.
그리고
재훈아, 제발 씨발 첫 교전만 낚이고 해줘, 제발.
그래, 그런 거 해 그냥.
어, 그래?
재훈이가 아니고 형.
잘 싸워 그냥.
나가 지금 못 좀 올리자.
이들 때문이야. 아, 제발.
형, 좀 나 좀 불러줘. 나를 대어해줘.
아니, 불러줘가 아니고 나 정글 위에 상캠 그대로 남아있는데 왜 top에서 그거 하고 있어.
아니, 둘이 좀 붙어 다녀 제발. 둘이.
아니 씨발 나 우리가 퍼플?
아니, 내가 오늘 쟤네 못 들어와. 들어오기 힘들어, 쟤네.
걔네 탈리아여서
그렇지. 이제 쫄아야 돼. 막타만. 이것도 먹고. 레오나 총구의 끊어줄 수 있어. 쫄지 마. 물렸어.
아, 하자 하자. 지금은 하자. 지금은 하자. 지금은 하자.
붙어줘. 레오나 노플.
PW PW PW. 레오나 봐.
와드 박아, 와드, 와드 받고.
이거 봐.
찾아, 찾아, 찾아.
아래쪽 봐, 아래쪽 봐, 아래쪽 봐.
이거 노플이야, 노플.
나 텔 탔어. 나 위에 텔 탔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여기 위에 쭉 봐, 위에 쭉 봐, 위를
위에
나이스,
봐,
봐줘, 위에 봐줘.
나이스. 위에
위를 봐, 위를 봐.
점프도 빠졌어.
봐줘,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얘 노플, 얘 노플, 얘.
점프도 빠졌어, 점프 빠졌어.
야, 얘 노플, 얘 노플. 아, 풀 있어, 풀 있어. 생각해보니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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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가 노플이야, 얘가.
가보래, 와보래, 와보래.
아무나 묶어봐.
쟤 그거야, 메가나르야.
풀 빼, 풀 빼, 얘 풀 빼.
어, 잡았다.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집가, 집가.
개꿀. 집 가자.
갈리오 미야.
갈리오 윗무빙 쳐봐.
이거 아래 다이브 조심해, 아래 다이브 조심해.
이거 그냥 top 잡을게, 지금.
어디 걸려?
얘네 용 치고 있어, 지금.
이번에 와봐. 나 메가나르야. 아니야, 그냥, 나, 그냥
어.
가자. 먹어.
갈리오는 천천히 봐. 내가 먼저 할게.
응.
천천히, 천천히.
지금 말하면 쓴다, 바로.
천천히, 천천히. 가자.
애들 4명 다 bottom이야. 헬 타면 레넥. 일로 와봐. 이거 지워줘.
먹었어. 가시. 집 찍을게.
미드로 뛸까? 미드로 뛸까?
미드로 뛰어, 미드로 뛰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드로 뛰어, 미드로
어떻게 어떻게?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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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미드로 뛰어, 미드로 뛰어, 미드로 뛰어.
싸우자, 싸우자.
싸워, 싸움 보자, 보자, 보자. 보면 돼, 보면 돼.
무조건 탈이야, 무조건 탈이야.
그냥 봐, 그냥 봐, 봐, 봐.
어, 들어가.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그라, 그라, 그라.
잡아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빼자.
빠지고.
미드 밀어요.
용.
탈리아 노플, 탈리아 노플.
Bottom 가, 미포 bottom 가. 그러니까 죽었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봐, 빠지면서 봐, 빠지면서 보면 할만해.
살았다, 살았다.
나 크게 안 시켜줄게.
이거 살려고, 살려고, 살려고. 갇혔다. 이거 레오나 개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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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때려봐.
뱅보 때려봐, 뱅보 때려봐.
정말 때려.
나이스.
때려, 때려. 나이스!
아, 상윤 죽였어!
빼봐, 빼봐. 공부야, 빼봐.
잘했어, 잘했어.
어. 나이스!
미드 전령?
상윤 죽였어!
미드 전령?
봐봐.
자꾸 미드 전령? 쟤 자꾸 미드 전령? 나 W 돼. 잡았어, 이거는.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전령 깔아, 전령 깔아.
전령, 전령? 전령? 억대기까지 뛰겠는데?
다행이다.
일단 용부터 챙길게. 여기 늑대, 여기 늑대, 늑대.
아유,
살짝 빼봐.
나 궁거리 아직이야, 오빠.
야, 미드 디테일, 미드 디테일.
먹었어. 여기. 나 살았어, 여기.
쭉 봐도 돼, 여기 뒤에.
바론 가도 되긴 해.
빼자.
잠깐만.
여기까지.
어, 타워 좀 맞아줘.
바론 가자, 바론. 야, 내가
야, 맞을게, 봐봐.
한 대 더 맞아야 돼. 아, 죽었다.
아, 미안. 죽었다. 아, 쏘리. 아, 씨발, 내가 죽을까봐.
바론 갈까?
나
야, 상대 투텔 생각해봐.
왔다.
용부터, 용부터. 나 용부터 먹을게.
나 10초? 레넥, 레넥, 레넥.
이거, 그라, 그라, 그라.
빠졌다. 나이스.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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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
그라, 노플.
나이스. 랭가드 잡겠다, 이거.
아, 내가 킬, 아, 미안해.
여기 쳤다.
내가 킬 안 먹었어야 돼.
나이스.
쏘리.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 피 깎게, 피 깎게, 피 깎게, 피 깎게.
여기 위에, 위에, 위에. 트타 위에 있다.
효림이 미드 탈타, 미드 탈타, 미드 탈타, 미드 탈타.
여기 위에 있다. 트타, 이거, 이거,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조냐 없어, 조냐 없어. 트타 궁 쓸 거야, 아마 형한테. 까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아, 빼야 돼.
끝까지.
라인 없어. 라인 없어.
우리 못 간다.
나이스, 잡아봐. 여기까지만 뺄게.
음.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바로 나와봐, 지훈아. 이거 그냥 렌가 걸어줘.
응. 내 위에 공 덮으면 돼.
어.
공 덮으면 돼. 기다려, 기다려.
오면 그냥 싸우자, 형.
어, 싸울 거야.
지금부터, 지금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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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볼게.
이거 궁 덮어.
가자.
렌가 위로 덮어, 렌가 위로 덮어.
뭐야, 방금 벽풀 한 거야? 아니.
나이스.
끝나자.
이래가면 끝나.
다행이다.
나이스.
인간들.
아, 씨발, 게임 이래 기분 풀리네. 나 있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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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뭐 결국엔 기분 안 좋다는 거였네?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아, 넥서스 빨리 넥서스.
아야, 천천히 쳐봐.
넥서스.
나이스, 본선 진출. 잘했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아.
인자캐리.
잘했다.
아, 본선.